이백육십구 번입니다. 제일 먼저 뭘 중요시 봐야 될까요? 이 문제. 이백육십구 번.
삼, 사십.
어, 맞죠. 피엑스가 삼 차식이라는 거 무조건 생각하셔야 돼요. 삼 차식인 상황에서 조용하세요.
아닌데요.
그냥, 그냥 다 할 거예요. 모릅니다. 여기 있다고 생각하잖아? 자, 그럼 이제 우리가 삼 차식인 거 알았으니까 여기가 미정계수 설정할 거예요. 어떻게 계산되는지 잘 보세요. 이게 여기는 사 마이너스 피엑스입니다. 얘라고 생각한다면 이번에도 인수분해가 돼요. 근데 사실은 그런 거 있잖아. 위에 있는 몫이랑 밑에 있는 몫은 다를 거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는 어 이렇게 잡았다 할 건데 갑자기 여기서 피사를 구하래. 뭐야? 이 조건만으로 이미 피엑스라는 식을 완벽하게 세울 수 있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. 그러면 저희가 이제 고민해 보셔야 될 거는 살짝 그런 느낌이죠. 잘 봐. 지금 내가 여기 나타내는 여기 부분은요, 두 가지 케이스에 대해서 식을 각각 따로, 그러니까 일 번에 대한 식작성, 이 번에 대한 식작성이에요. 식을 작성한 거고요. 오케이? 등식을 유도하는 경우는 두, 하나밖에 없죠. 여기서는 내가 이거 인수 모르잖아요. 모르잖아요. 이거 값을 모르니까 내가 확실하게 나올 수 있는 등식은, 등식에 대한 관점은요, 일 번에 대한 개념에 대해서 더 설명될 수 있는 거는 p에다가 일을 넣었을 때 값이 몇이다? 마이너스 사라는 이야기밖에 안 나올 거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, 요 식에 대해서 내가 등식을 생각한다면 p에다가 이를 넣는 값은 몇이냐? 지금 사고요. 그 다음에 p에다가 삼을 넣는 값도 사라는 두 개의 등식을 얻을 수 있어요. 여기서. 맞니? 그럼 이제 생각을 잘 해봐는 거야. 나는 두 가지 개념을 연립해서 계산을 하셔야 되는 상황이야. 그러면은 이 식을 이용할 거냐? 이 식을, 그러니까 두 개를 동시에 계산하는 게 아니에요. 이 식을 이용하거나 이 식을 이용한다고 쳤으면 내가 이 식을 이용했잖아? 그럼 이 식에는 분명 얘가 다 들어있는 거야. 그러면은 이 식을 썼으면은 난 여기 있는 내용인데 이걸 전개식에서 같다고 하는 거는 너 하수예요. 이거 왜냐면 미정계수 네 개잖아. 그거 다 계산해야 돼. 힘들잖아요. 그러니까 얘를 가지고 얘를 이용할 것이냐, 얘를 가지고 얘를 이용, 이렇게 이용하는 게 이렇게 두 개 이용하느냐 또는 이렇게 이용하느냐, 요 두 개를 고민해 봐야 돼. 근데 이제 고민해 보신 게 이거지. 어떻게든 두 개의 식은 미정계수가 두 개씩 있는 식이야. 그러면은 내가 사용할 수 있는 등식이 몇 개 필요하다? 두 개가 필요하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러면은 이제 이거죠. 얘로 계산할 수 있겠냐는 거야. 얘는 계산이 안 된다는 거예요. 넣어서 계산을 해봤자 얘네 둘 M하고 N 사이의 관계식은 내가 유도할 수 있어요. 하지만 값을 정확하게 결정시키지 못하는 상황이야. 그러니까 뭐 해야 돼?
요 식을 가지고 여기를 이용해서 값을 구해야 되지 않겠냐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되시겠죠? 그래서 이제 p에다가 이를 넣어보시래요. 그래서 피 이입니다. p 더하기 사예요. 음. 그럼 여기가 이 에이 플러스 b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러면 이제 그러면 여기가 사가 나올 거니까 이 에이 더하기 b라고 하면은 팔 이렇게 정리가 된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삼을 넣었다 치면 피 삼이니까 해봤자 여기는 똑같이 팔이거든요. 그 다음에 옆에다 삼을 넣으면은 이게 사에다가 사, 삼, 십이 에이 플러스 삼 넣었죠? 삼 넣으면 사. 사 비가 팔 이렇게 나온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곱하기 사를 하시면 팔 에이 플러스 사 비라고 하니까 사, 팔, 삼십이 이쯤 나와서 정리를 하신다면 빼야겠죠. 그러면 a 값은 이십사니까 마이너스 육쯤 나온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a가 마이너스 육이라 한다면은 b라고 하는 값은, 야, 근데 숫자가 이렇게 크게 나와. b가 이십쯤 나온다고 이야기가 되겠네요. 그래서 이제 피엑스라는 식을 다 정리를 할 수 있어요. 그럼 피엑스는 뭔지 모르겠지만 이런 형태겠구나. 얘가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 a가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이십이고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사만 넘겨준 형태로 정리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거기다가 사를 넣으랍니다. p에 사만 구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계산이 맞는지 몰라요, 나 지금. 여기 몇이냐? 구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. 그래서 사, 구, 삼십육이니까 마이너스 사십. 이렇게 나온다 생각하고 넘어가시면 될 거고요. 그렇죠?